안녕하세요. 쿠킹앤아트입니다. 오늘은 아이들과 함께 쿠킹호일로 나무 그리기 한번 해볼게요. 먼저 자작나무를 재미있게 표현해 볼게요. 흰 도화지에 매직으로 줄을 자유롭게 그어줍니다. 선을 다 그린 뒤에 칼로 길게 잘라주거나 나무 모양으로 오려줍니다. 자, 이제 검정 도화지에 오린 자작나무를 풀로 붙여줍니다. 자, 이제 호일을 길게 뜯어서 뭉쳐줍니다. 크기별로 다양하게 뭉쳐서 준비해둡니다. 나뭇잎 색깔의 물감을 짜줍니다. 호일에 물감을 찍어서 나뭇잎을 표현합니다. 이번엔 연두색으로 명암을 넣어 콕콕 찍어줄게요. 나무의 밑에 부분은 풀 느낌으로 찍어줍니다. 파란색을 섞어서 명암을 넣어 콕콕 찍어주면 호일로 나무 그리기 간단히 완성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チャンネル登録お願いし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さようなら。